백내장의 치료는 무조건 이 뿌옇게 혼탁이 온 수정체를 제거하고 투명한 인공수정체를 넣어야지만 치료가 가능합니다. 이런 거리 모두를 다 안경이랑 돋보기 없이 잘 볼 수가 있게 되어 있어서 두 눈 다 감염이 돼서 회복이 안 되면 굉장히 치명적인 시력 저하가 올 수 있다 보니까.
그럼요. 백내장은 안약으로도 치료할 수가 있다? 백내장은 양쪽 눈을 동시에 수술해야 된다?
차피디!
네?
그거 아니에요. 네, 아직도 백내장에 대한 루머를 잘못 알고 계시는군요.
아니에요? 그러면 환자분들이 가장 오해하고 있는 루머 5가지 팩트체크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성안과의 최아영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차종훈입니다. 선생님, 제가 가장 많이 오해하고 계시는 백내장에 관한 루머 5가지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네, 네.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릴 테니까 그게 맞는지 아니면 틀리는지 이렇게 팩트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 루머는 이제 백내장은 안약으로 좋아질 수 있다.
X입니다.
X예요?
네, 네.
안약으로는 절대 좋아질 수가 없나요?
백내장은 안약으로 절대 좋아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백내장은 이제 나이가 들면서 노화에 의해서 누구나 다 진행하게 되는 노화 과정 중에 하나로 가지고 태어나는 수정체가 이제 혼탁이 오면서 시력이 떨어지게 돼요. 근데 백내장의 치료는 무조건 이 뿌옇게 혼탁이 온 수정체를 제거하고 투명한 인공수정체를 넣어야지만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안약으로는 절대 좋아질 수가 없습니다.
네.
다만 백내장이 이제 초기 단계이고 시각적인 불편이 없는 상태에서는 바로 수술을 할 필요가 없는데 이때에는 안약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오.
주로 많이 쓰는 안약이 이제 가리유니, QRN 같은 백내장 진행을 더디게 지연시켜주는 안약이에요. 보통 이제 수술 전까지 꾸준히 점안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얼마나 지연을 시켜줘요, 보통?
백내장 진행 속도도 워낙 개개인별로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 지연 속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자료로 나와 있는 것은 없고요. 보통 이제 수술하기 직전까지는 유지를 하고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 당연히 안약을 중단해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가리유니 같은 경우는 이제 피레녹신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안약이고 이 피레녹신이 수정체 단백질의 그 키노이드와 경쟁적인 작용을 해서 단백질의 변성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단백질의 변성을 없앨 수 있는 거는 아니다 보니까 이미 진행된 백내장에서는 크게 의미는 없고 초기 단계에서 더 나빠지는 거를 좀 막기 위해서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제 QRN 같은 경우는 요오드와 칼륨으로 이루어진 성분인데 이 성분이 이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백내장 수정체가 산화돼서 변성이 되는 것을 조금 막아줄 수가 있어요. 이 부분도 이제 초기 백내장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안약이고, 네, 두 가지 다 이 진행을 지연시킬 뿐이지 치료가 되는 거는 아니다 보니까 어느 시점에서는 모두가 다 수술을 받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루머로 그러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백내장 수술을 받으면 백내장이 다시는 안 생기는 건가요?
맞습니다. O입니다. 네, 백내장 수술을 해서 이제 인공수정체를 새로 삽입을 하게 되는데, 삽입한 인공수정체는 다시 뿌얘지지 않고 백내장이 다시 생기지 않습니다.
오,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가지고 태어나는 그 수정체는 혼탁해질 수가 있고 그거를 제거를 하게 되는데, 새로 넣게 되는 인공수정체는 약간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혼탁이 안 생기게끔 만들어져 있는 렌즈라서 백내장 재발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후발 백내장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건 뭐죠, 선생님?
<laughs> 이거는 삽입해놓은 인공수정체가 뿌얘지는 거는 아니고 그 인공수정체를 지지하고 있는 구조물이 있거든요.
<laughs>
후낭이라고 하는 구조물인데 그 후낭이 혼탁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요거는 백내장 수술 후에 뭐 수개월 혹은 수년 후에 발생할 수 있는 변화인데요. 사람마다 생기는 시점은 다 다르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후낭이 다시 뿌옇게 흐려지면은 백내장 수술 전처럼 다시 뿌옇게 잘 안 보이게 돼요.
이런 경우에 그럼 다시 수술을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다시 수술은 아니고 다시 좀 시력이 떨어지고 침침하게 잘 안 보이는 증상이 생기면 병원에 내원해서 확인을 해보고, 후발성 백내장이 생긴 거라고 하면은 간단하게 진료실에서, 수술실이 아닌 진료실에서 레이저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오, 너무 좋네요. 그럼 다시 그러면 시력이 좋아지고.
네네. 그럼요. 후낭 혼탁을 이제 레이저로 제거를 하게 되면 제거하는 과정도 굉장히 간단해요. 진료실에서 그냥 마취 안약 넣고 5분이면 끝나고, 시술 후에도 바로 일상으로 복귀가 가능하고 뭐 특별한 주의사항이 없고요. 바로 잘 보이게 됩니다. 다만 이제 시술 후에 간혹 안압이 오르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서 안압 확인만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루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젊은 환자분한테는 백내장이 안 생긴다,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하는데 이는 사실인가요?
아닙니다. X입니다. 물론 백내장은 노화가 가장 큰 원인이기는 해요. 그래서 주로는 연세가 있으신 이제 노인분들에게서 많이 생기는 거는 맞는데, 특정 경우에는 젊은 분들도 백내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선천 백내장이 있을 수 있고, 또 외상성 백내장이 있을 수 있고, 약물에 의한 백내장, 당뇨병성 백내장, 방사선 백내장 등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젊은 분들도 백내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그 발생하는 확률이 좀 높은가요?
높지는 않아요, 사실. 그래서 일단 선천 백내장부터 말씀드리면 보통 이제 태어나자마자 벌써 수정체 혼탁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굉장히 드문 경우긴 하지만 시력 발달에 방해가 되는 선에 있어서는 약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 이제 어리더라도 백내장 수술을 일찍 조기에 하게 되고요.
외상 같은 경우는 눈에 이제 강한 충격을 받았을 때 공에 맞는 외상이라든지 교통사고 같은 그런 외상이 발생한 후에 갑자기 시력 저하가 있으면 외상성 백내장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병원 와서 확인을 해봐 주시고, 외상성 백내장 같은 경우는 다른 눈의 구조물도 같이 손상이 되었을 수 있기 때문에 수술 난이도도 좀 높고 백내장 수술 후 회복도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해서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약물에 의한 백내장은 이제 스테로이드 약을 장기적으로 복용해야 되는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꼭 정기검진을 하면서 추적을 해봐야지 돼요. 스테로이드 오래 복용하는 천식, 아토피 피부염, 루푸스, 혹은 류마티스 관절염 이런 환자들은 젊은 나이에도 백내장이 일찍 올 수가 있습니다. 약을 중단한다고 해서 좋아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정기검진을 하면서 백내장이 생기지 않는지를 조금 자주 체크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런 분들은 녹내장도 빨리 오나요?
경우에 따라서는 그럴 수 있기는 해요. 젊은 나이에 당뇨가 시작이 되어서 당뇨약을 복용하시는 분들 중에 혈당 조절이 잘 안 되거나 당뇨 유병 기간이 좀 오래되신 분들은 젊은 나이에도 백내장이 좀 더 빨리 생길 수 있고, 또 방사선 치료를 받은 병력이 있으시거나 눈에 직접 방사선을 이렇게 쬐게 돼서 일찍 백내장이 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젊은 분들이 백내장이 생겼다고 해서 모두 다 바로 수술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이게 시각적인 불편이 없고 그냥 초기 변화만 있는 상태에서는 그냥 정기검진하면서 경과 관찰을 하게 되는데, 이럴 때 이제 앞서 말씀드린 그런 백내장을 지연시키는 안약을 조금 점안하면 좋고, 야외 활동할 때 자외선을 조금 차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선글라스나 모자 같은 것을 착용할 수 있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정기검진은 얼마나 자주 오면 좋을까요?
백내장 상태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적어도 3개월에서 6개월에 한 번씩은 저희가 이제 현미경으로 백내장 모양의 변화가 있는지도 확인을 하고, 또 실제로 환자의 시력이 떨어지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를 하게 됩니다.
네 번째 루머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보통 수술할 때는 양쪽 눈을 동시에 수술해야 좋다라고 많이들 알고 계세요.
네.
어떤가요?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물론 백내장은 이제 노화에 따른 변화다 보니까 두 눈이 다 비슷한 정도로 이제 백내장이 진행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같은 시기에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한쪽 눈을 이제 먼저 수술을 하고 바로 다음날 이어서 두 번째 수술을 하는 경우, 혹은 며칠 조금 지난 다음에 두 번째 수술을 하는 경우가 가장 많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시간차를 두고 수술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같은 날 두 눈을 수술을 하다 보면 안구 감염으로 인한 안내염의 확률이 물론 드물긴 하지만 그런 감염의 위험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 두 눈 다 감염이 돼서 회복이 안 되면 굉장히 치명적인 시력 저하가 올 수 있다 보니까 보통은 한쪽을 먼저 하고 이어서 다른 눈을 수술하는 것이 좀 더 안전하다고 보실 수 있고요.
그럼요.
하지만 치매라든지 뭐 특정 전신질환 때문에 백내장 수술을 전신마취 하에 해야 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전신마취로 수술을 하려고 하면 두 번 마취를 해야 되잖아요. 다른 날 받으려면.
그쵸. 예.
그럼 이제 또 마취에 대한 부담이 좀 올라갈 수 있어서 그런 경우에 한해서는 같은 날 동시에 양안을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 루머는요.
네.
수술하면 돋보기를 안 써도 된다.
세모.
세모?
세모.
왜 세모죠?
<laughs> 일반적으로는 단초점 렌즈, 초점이 하나인 렌즈를 넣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 렌즈는 보통 멀리를 잘 보게끔 설계해서 넣게 돼요.
<laughs>
그래서 멀리는 안경 없이 편안하게 보시고 가까운 거 볼 때는 이제 초점이 맺히지가 않기 때문에 돋보기를 써야지만 됩니다. 특정 경우에 있어서는 돋보기 없이 가까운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가장 흔한 경우는 이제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했을 때 가까운 거리를 돋보기 없이 볼 수 있게 됩니다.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단초점 인공수정체와 다르게 렌즈에 특수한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서 빛을 분산시켜서 멀리에도 이제 초점을 잘 맺게 해주고 이 중간 거리, 뭐 컴퓨터 보는 거리라든지 내비게이션 거리에도 초점을 만들어주고 또 책이랑 핸드폰 보는 근거리에도 초점을 만들어줘요.
네.
그래서 이런 거리 모두를 다 안경이랑 돋보기 없이 잘 볼 수가 있게 되어 있어서 이제 돋보기 쓰기 좀 번거로운 분들이라든지 돋보기 쓰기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선택해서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수술 전에는 꼭 이 렌즈로 이제 얻을 수 있는 결과를 미리 충분히 상담을 해서 정확하게 알고 수술하시는 것이 좋고요. 다초점 인공수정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돋보기랑 안경 없이 볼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사실 단점도 있어요. 빛을 분산시켜서 초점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야간에는 사실 빛번짐이 있을 수밖에 없고 또 대비감도 저하로 인한 조금 뿌옇게 보이는 현상도 조금 적응이 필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돋보기를 안 쓸 수 있는 장점과 이런 불편이 있을 수 있는 단점을 이제 비교해서 선택해서 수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원하는 이제 렌즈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단초점 렌즈를 선택했는데도 돋보기 없이 볼 수 있는 분들도 있어요. 가까운 거리를 초점을 잘 맺히게 렌즈 도수를 넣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근거리 이제 뭐 책 보는 거리라든지 뭐 핸드폰 보는 거리에 초점을 맺게 렌즈를 넣어드리면 이 거리는 돋보기 없이 충분히 잘 보실 수가 있고 대신에 이런 분들은 멀리 볼 때는 안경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운전하시거나 영화관에서 뭐 자막을 보신다거나 간판을 보셔야 되는 경우 이럴 때는 안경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단초점 인공수정체를 쓰고 또 멀리를 잘 보이게 설계해서 넣었는데도 가까운 거리를 돋보기 없이 볼 수 있는 분들이 계세요. 눈에 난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없는 분들보다는 좀 가까운 거 볼 때 좀 더 잘 보이게 되거든요. 어떤 분들은 돋보기 없이도 잘 보인다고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난시로 인한 약간 일시적인 효과지 사실 그분들도 돋보기를 쓰면은 더 잘 보입니다. 그래서 사실 돋보기 없이 완벽하게 잘 보시는 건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환자분들이 많이 오해하고 계시는 루머 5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네.
선생님 어떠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환자분들이 이제 주변에 수술한 사람들의 말만 듣고 정확하지 않은 정보로 오시는 경우들이 꽤 많더라고요. 저희 삼성안과에 오시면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백내장 관련해서 진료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